쌤 안녕하세요.
맨날 내가 하려고 했는데 이제 빨라졌네.
안녕하세요.
이제 조금 위트가 있어졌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날씨도 가을 날씨 같고 그 다음에 좀 쌀쌀한 것 같지만도 또 후덥지근하고 촬영하기 딱 좋은 날씨?
네,
이런 날씨인데 이렇게 시부렁거리는 건 뭐냐면 버릴 것도 있고 안 버릴 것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무더운 날씨는 버리고 쌀쌀한 <laughs> 날씨는 제가 갖고 싶은 날씨였기 때문에 오늘은 덥지도 않고 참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냐면 세상에 다 갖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버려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네. 있죠, 선생님.
좀 우리가 만들면 많이 있겠죠.
네.
근데 첫 번째로 제가 생각나는 건 뭐냐면 헛물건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당근표를 좋아해갖고 헛물건을 좀 많이 샀는데 <laughs> 어쨌든 요즘에는 그게 유행이잖아요.
음,
당근당근 하는 데서.
그쵸.
그런데 이제 사지 말라고 헛물건을 안 사야 될 거는 있습니다. 뭐 침대라든가 뭐 그 나무로 된 거, 뭐 식탁이 됐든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헌옷이라든가 막 이런 거는 사면은 조금 잘못된 경우가 있어요.
옷도 있지 않을까요? 네.
다 그런 건 아닌데, 막 그냥 마구잡이로 뭐 예를 들어서 노동자 생활을 한다든가 뭐 작업복이라든가 이런 거 하는 사람은 별 문제가 없어.
음,
그런데 신가물이라든지 조상 기운이 많이 찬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은 많이 탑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귀신을 많이 탄다기보다도 그 옷에서 나오는 냄새, 뭐 쾌쾌한 냄새, 그 다음에 귀신이 붙었다든가, 그 다음에 왜 상가집도 다 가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음, 음,
뭐 가지 말아야 될 때가 있고 가지 말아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77세가 됐다든지 67세가 됐다든지 7자 들어가는 해에 내가 삼재가 들었다든지 9수 때 내가 삼재가 들었다든지 내가 삼살방에 꼈다든지 막 이런 사람들은 때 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에서 그래서 생일밥도 드시면 안 된다는 말이 나오는 거고 다 그런 건 아니니까 요거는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헌 물건을 저는 버려야지만 새 물건을 얻을 수 있으니까 헌 물건을 저는 버려야지만 새로운 걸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사람입니다.
네, 네,
사람은 내가 물건은 새 물건이 좋고 사람은 옛사람이 좋다는 옛날 말이 있듯이 물론 새 사람을 만나도 좋기는 좋습니다. 근데 내 사정을 알고 그 사람 속을 알고 하려면 옛사람이 그래도 제일 낫습니다. 그런데 버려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주위에 가까이 하면 요거는 유튜브에서도 선생님들이 많이 찍는 내용인데 버려야 될 사람은 뭐냐면 많습니다.
네.
너무 광범위하게 많아서 대충 설명을 하자면 나한테 피해를 주는 사람, 뭐 거짓말을 시킨다든가 뭐 돈을 뜯어간다든가 사기를 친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나한테 피해를 주는 사람이잖아요. 내가 돈이 없으니까 나는 피해를 입을 일이 없어 이래도 내가 곁들여서 보증을 쓴다든가 내가 안 가야 되는데 그 사람 따라서 자꾸 어딘가를 간다든가 이렇게 되면 내가 만약에 등산을 나는 하기 싫은데 이 사람이 자꾸 등산을 가자고 그래. 이것도 피해 있는 겁니다. 나는 등산 갈 사람이 아닌데 이 사람 때문에 자꾸 등산을 가야 되고, 나는 골프를 치기 싫은데 이 사람 때문에 자꾸 골프를 치게 되고, 막 이 사람 때문에 어디를 가야 되고, 나는 이 모임이 싫은데 자꾸 이 사람은 모임에 들게 하고, 이런 사람도 나한테 피해를 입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도 피해야 됩니다.
어, 음,
그래서 이 사람을 버려야지만 나도 스트레스 안 받고 편안한 시간을 내가 만들 수가 있으니까, 자유로운 시간을 만들 수 있으니까, 어쨌든 이것도 버려야지만 내가 또 다른 시간을 만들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이것도 사람도 포함된 일입니다.
음, 네, 네,
자, 그 다음에 거짓입니다. 거짓을 버려야지만 내가 진실을 얻을 수 있으니까 사람을 대할 때, 누구를 대할 때, 어쨌을 때 내가 거짓으로 사람을 대하다 보면 진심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심이 없어지면 사람이 내 주위에 없어집니다. 내 주위에 항상 사람이 따르는 건 내가 진심으로 대하기 때문에 사람이 따르는 거지, 내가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면은 어느 순간에 사람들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옆 동네가 조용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정보나 내가 사람 사는데 그것이 돈이 됐든 정보가 됐든 생활에 쓰임새 있는 것들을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거짓으로 사람을 대하거나 거짓으로 살면은 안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고집입니다.
네,
고집은 많은 사람들이 다 일이라고 생각하고 일이라고 밀고 나가는데 나 혼자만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이것 또한 고집이고 아집이고, 내가 이것을 혼자만 이렇게 밀고 나가면 이 사람은 낙동강 오리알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다고 하는데 그것이 설령 옳은 방법이라도 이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서 살려면 이 사람들 뜻을 좀 받들어 줘야지만 내가 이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가 있지, 안 그러면 나 혼자만 동떨어져서 나 혼자만 있게 되면 나 혼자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고집도 적당히 부려야지만 내가 얻을 수가 있는 거지, 내가 너무 고집을 피우면 나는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고집도 한 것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누군가 그랬어요. 망상이라고.
네,
망상은 너무나 많은 것을 망상을 이걸 하다 보면은 망상인지 생각인지 잡을 수가 없답니다.
네,
내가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은 생각은 버릴 수가 없답니다. 왜냐하면 버려지는 생각도 있기도 하지만 생각을 해야지만 무슨 뭐 계획도 나오는 거고 미래도 나오는 거고 이러는데 이게 도가 지나쳐갖고 망상 속에 빠져버리면 내가 안 되는 것도 되는 걸로 보여.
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나는 저것을 하고 싶은데 저것이 막 되고 있어.
네.
예를 들어서 약간 비유를 하자면 비트코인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어.
네.
비트코인이 안 되고 있는데 비트코인을 사면 내가 부자 될 것 같아.
네.
그래갖고 비트코인이라고 주식하고 막 사들이는 거야.
음.
이건 미친 짓이야.
그죠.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거를, 나한테 맞는 종목을 나한테 때가 맞을 때 이렇게 해야지만 내가 적당한 시기에 하는 거지, 그런 걸 망상이라 그럽니다. 내가 그냥 막 커 보이는 거.
네.
나는 요만한데, 나는 지금 자신도 요만하고 내 용기도 요만하고 내 모습도 요만한데 내가 이렇게 커 보이는 거야.
네.
그래서 저 돈을 다 먹을 것 같아. 이게 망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것도 버려야 되는 거. 그래야지 내가 뭔가를 얻을 수 있다.
네.
이렇게 되는 거고, 한 가지 또 한 가지는 욕심입니다. 욕심은 진짜 버려야 됩니다.
네.
욕심은 버려야지만 그 다음 욕심에서 들어오는 만물을 내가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욕심은 진짜 버려야 됩니다. 욕심을 버려봤더니, 이건 제가 해봤던 노릇입니다. 욕심을 버려봤더니 그 욕심을 가졌던 것보다 더 큰 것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100만 원짜리 물건을 포기했더니 200만 원짜리 물건이 들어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내가 이 사람한테 100만 원어치 도움을 줬더니 200만 원어치 값어치의 물건이 들어오더라고요.
네.
꼭 그렇냐고? 네, 꼭 그렇습니다. 그것이 시일이 얼만큼 걸리느냐가 문제지, 내가 몸으로 이 사람한테 100만 원어치 수용을 해주든가 내가 이 사람한테 보시를 해주든가 이러면 다른 곳에서, 이 사람한테가 아니더라도 다른 곳에서 200만 원, 300만 원어치 값어치 물건이 들어오더라고요.
음. 네.
이건 100%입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버렸더니, 내가 100만 원어치를 버렸더니 200만 원어치가 들어오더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확실합니다.
네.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좀 전에 우리 애기씨가 한 말이 있습니다. 이건 저도 공감을 하는 입장인데, 꼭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 이거는 누구나 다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주부가 됐든 남편이 됐든 아이들이 됐든, 요거는 아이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될지 저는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진짜 공감되는, 이제 저도 살림을 놓은 지가 오래됐어요. 근데 그 살림을, 그 부엌 살림은 꼭 내가 해야지만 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뭐 하수구 밑에 때라든지 뭐 이런 거는 내가 아니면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피곤한 일이죠. 진짜 그거 밤 늦게까지 아이들 집에 가서 그거 다 청소해 주니까 몸만 피곤해지는데, 문제는 이제 나이를 먹게 되니까 저절로 안 해지는 거야.
<laughs> 맞아요.
저절로 안 해져. 내가 버리는 게 아니라 나이를 먹으니까 귀찮아지고 자꾸 내가 놓게 되더라고.
놓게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몸이 자꾸만 피곤해지고 힘들어지고 움직이기가 싫어지고 이렇게 되니까 자동으로 놓게 되더라고요.
네.
자동으로 놓게 되니까 어떻게 돼? 내가 자꾸 몸이 귀찮음을 느껴지고 아, 이래서 나이를 먹나 보다 이렇게 됐는데 젊은 사람들은 꼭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이 단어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래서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이 단어를 생각해서 한 건 아닌데 저는 그냥 나이가 60이 되다 보니까 그냥 그 노인네들이 하는, 요즘은 그 나이가 노인네도 아니잖아. 근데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니죠.
이게 아니 이제 범띠들이 60에 임인생들이 몸으로 좀 칠 거라고는 들었어요. 건강 조심하라고 그랬는데 건강이 뭐 여기저기가 아픈 게 아니라 그냥 몸이 자꾸만 축축 처져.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음.
저는 부지런하고 생기 있고 발랄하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6자라는 숫자로 올라가니까 9자부터 아프기 시작하더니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나고 자꾸 그 50대의 그 생각이 되돌려지더라고.
예민. 음.
그러니까 자꾸 인상도 쓰게 되고 그리고 자꾸만 누워져. 눕는 사람이 아니거든 내가. 그러니까 자꾸만 누워져. 그러니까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생각을 고쳐먹고 바꿔먹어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몸이 말을 안 들을 때는 이미 늦은 거야. 그러니까 몸이 젊었을 때 아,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이미 몸에 배었을 때는 나중에 제 나이 먹어갖고 스트레스 받고 몸이 안 움직여져요. 그러니까 제가 젊었을 때 너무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나이를 먹고 그 고통이 그 몸이 이제 낡은 거지.
맞죠.
낡은 거야. 그만큼 써먹었기 때문에.
고질병이 생길 수 있지.
그리고 막 무거운 것도 막 들고 막 이렇기 때문에 막 이 뼈다귀도 아프고 이제 힘도 못 쓰고 막 이러니까 와, 힘을 못 쓰니까 짜증이 엄청 나는 거야 이게.
음.
옛날에는 막 냉장고도 막 밀었다가 제꼈다가 막 하루아침에 장롱이 이쪽으로 왔다 저쪽으로 왔다 제 취미였거든요 그게. 지금은 몸으로도 밀어지지가 않아. 몸도 힘이 안 써져. 왜? 다리에 힘이 없기 때문에 지탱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지금부터라도 버릴 거는 버려야 된다는 거. 그래야 내가 살 수 있고 내가 오래 살 수 있고 내가 건강하게 살 수 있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고 건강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버려야만 얻을 수 있다는 거 여러 가지를 좀 얘기해 봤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좀 잠시 잠깐 생각을 돌리면은 요건 아주 간단한 방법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 돈 안 들이는 방법을 가르쳐주면 안 들어.
네. 그렇죠.
돈을 주고 배워도 빼먹는 사람. 저도 이렇게 막 어디가 아프고 이래갖고 뭐 예를 들어서 막 100얼마씩 주고 뭐 이런 거 누르고 가서 하잖아요. 꼭 10번을 해야 되는데 7번쯤 가면 가기 싫어. 근데 만약에 돈 안 주고 해봐. 돈 안 주고 하는 건 안 주고 해서 또 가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유튜브 방송하는 게 저희는 여러 사람한테 이렇게 다 보수를 줘가면서 이렇게 힘을 내가면서 시간을 할애해가면서 이렇게 가면서 찍어가면서 방송을 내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자기네는 보고 있잖아.
네.
근데 들으면 좋잖아.
네.
이득되는 방송이고 자기네가 뭔가 배울 수 있고 이런 건 좋은데 괜히 맥없이 말이야 밑에다가 댓글이나 악글이나 써도 되고 이렇게 되고 가만히 앉아서 누워서 보는데 그 악글을 왜 쓰냐고.
그쵸.
근데 악댓글이나 써다가면서 뭐가 좋네 나쁘네 평가나 했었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지.
맞아요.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이거 가르쳐주는 게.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뭔가가 삐뚤어져 있거나 틀어져 있는 사람이지.
음,
생각 마인드를 바꾸셔야 돼요.
네.
그러면 나한테 못 살 일이 없고 돈도 돌아오고 뭐 백날 그렇게 받아 못 살겠더라.
네.
때를 기다리셔야지.
음,
음.
내가 한 달 동안 고쳤다고 한 달 만에 돈이 들어와요. 그게 그 생각 마인드부터 고쳐야 되는 거야.
그쵸.
내가 욕심이 그건 가득 찼다는 거야. 내가 한 달 동안 이렇게 했으니까 한 달 만에 돈 들어와.
음,
천만에 만만에 콩떡이야.
음,
그건 안 들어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쨌든 헛물건 사람, 거짓, 고집, 욕심, 망상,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 그 마지막 멘트가 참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
네.
그래서 여기까지 좀 말을 해봤는데 그래도 이득되는 말이 있을 거예요. 요 중에서 한두 가지만 고쳐도 내가 좀 달라지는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홍두깨 이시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